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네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아멘.
웰컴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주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웰컴, 하나님과 깊이 소통하고 나아가 우리 이웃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 또한 이 웰컴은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가장 첫 번째 발걸음인 것을 잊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웰컴하는 모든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야곱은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결단합니다. 그 결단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지금은 비록 이집트에 살고 있지만 또 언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지 아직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하는, 어쩌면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결단을 야곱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결단을 자기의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을 불러다가 그 요셉에게 꼭 맹세하게 하죠. 자기를 이곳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꼭 묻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하지만 야곱의 이 결단은 무모하거나 자기 개인의 욕심에 근거한 그런 결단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지도 모를 텐데 왜 굳이 자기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하는지 아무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확신을 가지고 결단을 하지요. 왜 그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너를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야곱은 확실하게 결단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무모하지 않죠. 자기 욕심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은 이해할 수 없지만 자기는 분명히 이해할 수 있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바로 확신에 찬 결단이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평안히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일 절이에요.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너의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이 일후라고 하는 것은요, 야곱이 요셉을 불러다가 맹세하게 한 것, 야곱이 결단한 것, 바로 이 일이 있은 후에 라는 의미예요. 그때 어떤 사람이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요셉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곧 자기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곱을 찾아서 갑니다. 이 절이에요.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너의 아들 요셉이 너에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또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하는 말이요, 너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왔다고 그 소식을 전합니다. 야곱은 병으로 아무런 힘이 없어 그저 침상에 누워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힘을 내어서 침상에 걸터 앉습니다. 야곱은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여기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누구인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 어떤 사람은 두 가지를 분명하게 하는데, 요셉을 찾아와서 야곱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또 야곱에게 찾아가서 요셉이 너를 만나러 왔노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게 돼요. 이 어떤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창세기 전체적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여러 가지로 소식들을 사람들에게 전해주게 돼요. 오늘 본문에 두 번 등장하죠. 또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이 지금 이 말씀의 배경은요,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길이에요. 그 길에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야곱의 형 에서가 지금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얍복강이라고 하는 그 강 건너편에 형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긴 야곱이 자기의 모든 식구들도 그 밤에 얍복강을 건너게 합니다. 먼저. 그때 어떤 사람이 야곱을 찾아와요. 깊은 밤 자기의 모든 식구들을 다 먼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에서가 있는 얍복강 건너편으로 건너보내요. 이젠 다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 다 맡겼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납니다. 홀로 남은 야곱에게 다가가요. 그리고 날이 새도록 야곱은 이 어떤 사람과 씨름하죠. 야곱이 씨름한 어떤 사람은 결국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과 끝까지 치열하게 씨름했던 야곱, 그렇게 그 사람을 이겼죠. 그리고 이 어떤 사람은 야곱을 축복하는데, 이전에 빼앗고 속이는 자라고 하는 이름의 뜻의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을 이제는 이스라엘로 바꾸어 부르게 되는데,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리는 자라는 뜻이었습니다.
빼앗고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리는 자로 이름을 바꿔주실 분, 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단순히 그냥 어떤 사람, 누군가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분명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한 어떤 사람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이제 곧 야곱이 죽게 될 것을 알았죠. 그래서 이 야곱이 죽기 전에 하나님 반드시 꼭 야곱을 통해서 이루으셔야 될 그 일이 있었어요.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요, 우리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게 될 것인데, 이 중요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요셉을 찾아가십니다. 그래서 요셉으로 하여금 두 아들과 함께 야곱을 찾아오도록, 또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가십니다. 그렇게 요셉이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야곱으로 하여금 침상에 힘을 내서 앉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일들을 하신 거예요. 우리들의 인생에 참 예상하지 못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갑자기 찾아오는 일들이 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날 때, 이 어떤 사람은요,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소식이나 정보를 우리들에게 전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건이에요. 사람이 아니라 사건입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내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나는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을 고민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이 사건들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하기도 하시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기도 하십니다. 바로 이때 우리는 어떤 사람과 또 어떤 사건에 주목해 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냥 지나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게 다가온, 어느 날 다가온 어떤 사람과 어떤 사건에 집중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결코 우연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계획과 섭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사람이나 사건들은요, 우연적으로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계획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사람을 만났거나 또한 어떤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결국 그 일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던가요? 그저 아무렇지도 않은 일로 마무리됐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으로 그것이 이어졌습니까? 그때 나의 선택과 결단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과 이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내 인생에 아주 중요한 일들을 이루고 계셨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 그 어떠한 우연도 없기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시는, 보내주시는 사람이나 또 일어나게 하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요셉에게는 야곱의 죽음을 알려주셨고 또 야곱에게는 요셉이 찾아왔음을 알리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을 때 어떤 사건이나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원리를 굳게 붙잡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살아가다가 우리가 어떤 사람 만나거나 어떤 일들을 겪게 될 때 결코 우연으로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 어떤 말씀하시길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응답으로 우리의 삶을 은혜롭게 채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